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스테픈 종목, 종목 분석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테픈 종목 저희가 할 말이 너무 많은 종목이에요. 이게 왜냐면은 저희 스테픈 종목 제가 최근에 이게 조회수가 좀 그래도 잘 나오다 보니까 여러 번 올려드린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스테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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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픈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 썸네일이랑 제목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그냥 매매하지 마세요. 이게 전반적인 내용이었어요. 올려드리면서 이런 종목들보다 여타 다른 종목들로 지금 시장은 상승장이니 다른 종목들로 손실을 메꾸는 게 훨씬 낫다. 그리고 또한 추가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혹은 앞으로의 비트코인 상승 구간에서도 이런 종목들은 전고점 부근이나 혹은 주요 매물대들을 뚫지 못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결국에 지금 보시고 계신 차트는 일봉상의 스테픈 차트입니다. 근데 여전히 지금 시장에서 웬만한 alt들 그래도 조금 고개를 들어주고 반등이 나와주고는 있어요. 물론 많이는 아니어도 지금 구간에서는 저희 이제 캡틴팀에서는 판단을 하기로는 강한 반등을 위한 줄맞추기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안에서 얘는 지속적으로 아래로 흐르는 무빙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바닥을 찍고 72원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에 스테픈이 안 좋은 이유는요, 지금까지 시장, 즉 2023년도 초부터 현재까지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라오는 시장에서 얘는 정직하게 우하향했던 종목이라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2023년부터요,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상승분을 이뤄왔습니다. 여러분들 뭐 차트 눈으로만 보셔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고점 대비로, 저점에서 고점 대비로 600% 이상, 지금 가격 기준으로 400%, 500% 이상 올랐어요. 전반적으로 이 시장의 대장, 상징성이 있는 종목인 비트코인이 400%, 500% 오르는 시장에서 스테픈은 정직하게 우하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 시장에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전혀 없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 물론 저도 여러분들처럼 투자를 함에 있어서 뭐 고점에도 물려보고 손절 못 치고 마이너스 60%, 70% 갔던 시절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스테픈을 아직까지 홀딩하고 유튜브 검색해보고 그래도 오른다고 말을 해주는 사람들 내용 막 보게 되고, 근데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그냥 희망 고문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직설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 홀딩을 못 하실 거라면은 추가적인 매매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머지 현금 가지고 있는 거를 토대로 차라리 지금 시장에서 흐름이 좋은 종목, 그런 종목 위주로 가져가시면은 충분히 충분히 아직까지는 상승장이고 아직까지는 상승 탄력이 한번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 잘만 활용하면은 이런 스테픈으로 손실본 그런 부분들을 메꿀 수 있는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스테픈 종목만 물려있다고 해서 스테픈 종목만 보지 마시고요. 어쨌거나 제가 지속적으로 3주 전, 한 달 전부터 계속 스테픈이 110원일 때부터였을 거예요. 110원일 때부터 매매하지 마세요, 매매하지 마세요, 매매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좀 이런 종목들은 이게 지금 한 달 전에 올린 건데 이때 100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때도 얘는 좀 많이 별로인 것 같다 말씀드린 만큼 웬만하면 이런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 차라리 물려서 나 지금 300원, 400원이라 지금 손절 쳐봐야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시장은 어떠한 종목이 마이너스 70%, 80% 가는 만큼 300%, 400%도 가는 시장이니까 조금이라도 손절을 쳐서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내가 지금 얘 한 3천만 원 들어갔는데 300원에 들어갔어요. 그럼 지금 700만 원 남았어. 나 이거 도저히 도저히 손절 못 쳐요. 이러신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니 대부분이 그러실 거예요. 그러면요, 차라리 저라면 100만 원이든 100만 원어치라도 한번 만들어가지고 손절 쳐서 100만 원어치라도 만들어서 다른 종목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만큼 수익이 나는 시장이니까 충분히 한두 번 매매해서 그 정도 수익률 내면은 이 스테픈으로 손실본 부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는 걸 몸으로 체감을 하면은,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조금씩 비중 줄여나가면서 다른 종목들로 매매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결국에 얘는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상승이 나와주었을 때는 비트가 전고점을 넘어섰던 구간이에요. 보시면은 2023년 10월이죠. 그리고 여기가 2024년 4월, 2023년 비트코인이 10월, 2024년 4월 이만큼 올라갔던 시장이라는 거예요. 근데요, 이 사이에 저희 캡틴팀에서 추천드렸었던 종목이 뭐냐면요, 바로 스택스, 스텔라루멘, 솔라나 이런 종목들이었어요. 이 썸네일 그 설명란에 있는 종목 추천란 보시면은 그때 당시에 제가 했던 내용이 있어요. 그때 제가 보시면은 2순위로 추천드렸던 게 솔라나 스텔라루멘이었고요. 그리고 1순위로 추천드렸던 게 엘프랑 스택스였어요. 그 당시에 스택스가 600원이었고 엘프였어요. 200종목 중에 4종목 추천드렸거든요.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27,000원이었을까 그럴 거예요, 아마. 여기 있네.
방금 지나갔는데 그 정도로 제가 뭐 이렇게 수익을 많이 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많이 올라온 시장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앞으로 한 번 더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전제를 깔고 매매를 했을 때 솔라나처럼 1000%, 2000%도 지금 먹을 수 있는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있는 시장에서 스테픈의 미련을 가지고 아직까지 가지고 홀딩할 이유가 저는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소량이라도 조금 용기를 내셔서 한번 해보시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거를 보고 나머지 종목들을 조금 정리해 나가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거나 내가 물려있는 종목밖에 안 보다 보니까 그런 경우들이 많이 발생이 되는데 저희 캡틴팀에서 올려드리는 동영상 내가 물려있는 영상만 보지 마시고요. 저희는 좋은 종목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좋은 종목, 단기적으로는 좋은 종목 이런 것들 다 말씀드리거든요. 최근에 뭐 장기적으로 좋다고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크레딧코인, 체인링크 뭐 이런 종목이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좋다고 말씀드린 종목 중에는 체인링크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좋다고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는 바운스 토큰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 안에서 보면은 썸네일에 일부러 여러분들 보시라고 기대 중인 종목, 좋은 종목, 단기적인 종목이에요. 이렇게 올려드려요. 보시면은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에 단타, 저희 캡틴팀 단타 종목으로 추천드린 거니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51,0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근데 조회수가 23개밖에 안 돼요. 스태프는 700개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물려있는 종목만 관심을 갖고 이 시장에 참여하면은 지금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그 물려있는 종목이 힘을 못 받고 있으면요, 결국엔 이 상승장에서 손실은 손실대로만 보게 되고 나중에 뭐 탈출을 하더라도 그 종목 가지고 다른 종목 매수를 해서 추세 전환이 되고 상승장에서 하락장으로 접어들면은 더 큰 손실만 발생이 되는 그런 경우가 악순환이 생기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시야를 폭넓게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다라고 한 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속상하시겠지만 결국에 속상하다고 결과가 바뀌는 건 없어요. 그래서 저도 공감을 해드리려면 해드릴 수 있지만 어쨌거나 이 유튜브 채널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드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른 영상들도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캡틴팀에서 최근에 이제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 뭐 바운스 토큰, 에이다 뭐 이런 종목들, 스톰엑스 같은 종목들 추천드려가지고 수익 좀 많이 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영상 너무 많아서 뭐 어떤 영상에서 추천을 줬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저희가 소통방을 통해서 어떤 종목으로 조금 매수가 진행이 됐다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실 분들은 문자 주셔서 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에 스테픈 같은 경우에는 단순해요. 지금 시장에서 딴 거 볼 필요가 없어요. 뭐 사업성, 생태계 이런 거 파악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결국에 지금 시장 환희, 물론 단기적으로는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2023년부터 현재까지의 시장 웬만한 알트코인들 그리고 힘이 좋았던 알트코인들 다 5배, 6배 올라오고 3, 4배 이상 올라온 이 시장에서 상승 탄력을 못 받고 지금 하염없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는요. 분명히 분명히 지금 시장에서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테픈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종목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웬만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추가 매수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절을 못 치실 분들은요, 그래도 한 4, 5개라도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 10,000원어치, 100,000원어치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 지금 시장에 대한 파악과 내 투자 방식에 대한 피드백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시 한번 상승장이 오거나 혹은 하락장이 전환되었을 때 그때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안정적인 매매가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스테픈 너무 고점에 물려 있어요. 아니면 100원, 200원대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 어떻게 좀 해결을 해야 될까? 어디서 분할 손절을 쳐야 될까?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요. 오른쪽 위에 번호로 스테픈 종목이라고 조금 문자 남겨주시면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